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요즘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분들 많이 힘드시죠? 경기 침체와 경기 악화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 최근 감염병까지 겹쳐 더욱 힘든 나날을 보내시는 우리 사장님들의 피해가 막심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최근 전 세계에 퍼진 전염병의 여파로 인하여 경기가 나빠진 상황에서 더 이상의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며 장사를 하면 오히려 손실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폐업을 결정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되네요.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지만 폐업을 결정하셨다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제도가 있으니까 잘 활용하셔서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중요한 내용들로만 정리를 해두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리나라 소상공인은 작은 규모의 기업이나 생계를 위한 목적으로 운영하시는 자영업자입니다. 도소매업, 음식업, 숙박업, 서비스업 등의 경우는 5인 미만 사업자를 말하며 그 외 제조 및 광업, 건설업, 운수업 등은 종업원 수가 10인 미만에 해당되는 사업자를 말합니다. 우리나라 소상공인은 620만 명 정도가 되는데 중소기업 종사자의 3분의 1 정도가 되네요. 창업을 하더라도 우리나라 기업의 생존율은 지난 연도별로 2015년은 81%, 2016년은 77.7%, 2018년은 89.2%였습니다. 현재는 폐업률이 90% 이상 육박한다고 하네요. 그 이유로는 동일 업종의 창업으로 인한 경쟁 심화와 경기 침체도 포함이 되지만 창업 비용의 30%는 대출로 부담하고 있어 소상공인의 대출 부담도 한몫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감염병으로 인한 경기 침체도 한몫을 하네요. 그리고 전국별 비율은 울산광역시가 자영업자 비율이 14% 정도로 가장 낮은데 이유는 울산에는 대기업이 많이 몰려있어 직장인들 비율이 높아서인 것 같습니다. 자영업자 비율이 가장 큰 지역은 전라남도이며 그 비율이 29% 정도 되며 관광객의 관광산업이 발달한 제주도 역시 27%로 아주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피해가 가장 큰 대구광역시 또한 23% 정도로 자영업자 수가 아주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희망리턴 패키지라고 하는 정부 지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폐업 시 어떤 지원 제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폐업 결정을 하고 난 이후에도 많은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각종 부동산 문제부터 시작해서 노무, 그리고 법률 문제나 세무정산 등의 문제에서도 한 번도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어 하시죠.
그래서 이런 어려움들까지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정부 기관에서 다양한 홍보를 통해 조금씩 알려주고 있는데요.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서울시와 각 지자체에서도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사업을 시행하고 홍보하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 많이 미흡한 것 같습니다. 그럼 과연 희망리턴 패키지 사업이 어떤 사업일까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시행하는 희망리턴 패키지 지원사업은 폐업 또는 폐업 예정이신 소상공인이 신속하고 안정적인 폐업을 할 수 있도록 컨설팅, 철거, 원상복구 비용 지원, 재기교육 및 전직 장려수당 등을 지원하는 패키지 사업을 말합니다. 폐업 후 취업 또는 재창업을 희망하시는 폐업 예정자 또는 이미 폐업하신 분들에게는 사업정리 컨설팅과 점포 철거 지원금을 최대 200만원 한도로 지원을 하는 사업이기도 하고요. 그럼 여기서 사업정리 컨설팅은 취업 또는 재창업 의사가 있는 폐업 예정자 또는 폐업 신고 완료된 소상공인으로서 신청일 기준 사업 운영 기간 60일 이상인 경우에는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폐업 전반적인 멘토링을 지원하는 일반 컨설팅과 세무, 부동산 컨설팅으로 구분되는데 사업정리 컨설팅과 점포 철거 지원금을 모두 받고자 할 경우에는 각각 신청이 된다고 하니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점포 철거 지원금의 경우에는 2020년 지침 변경으로 평당 8만원으로 지원이 된다고 하고요. 그 간단한 예로 만약에 10평의 사업장일 경우에는 10평 곱하기 8만원 해서 총 80만원 한도로 지원을 한다고 하네요. 또한 폐업 후 취업 활동 혹은 취업한 소상공인에게 수당 지급 요건에 따라서 최대 100만원의 전직 장려 수당을 지급을 하고 재창업을 희망하실 경우에는 공단에 재창업 패키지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전직 장려 수당의 지원 조건은 취업 활동 중인 사람의 경우에는 폐업 확인 후 고용부 취업 성공 패키지 1단계 이상 수료하거나 또는 재기 캠프를 수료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취업한 사람의 경우에는 사업정리 컨설팅 또는 재기교육 또는 재기 캠프 수료 후에 10개월 이내에 취업한 사람으로서 취업한 사업장의 고용보험 근속가입 기간이 60일 이상 되어야 전직 장려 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신청인이 창업한 경우에는 전직 장려 수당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하지 않고 있으며 비영리 법인이나 부동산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도 지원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럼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신청 방법은 전직 장려 수당 지급 신청서 한부, 폐업 사실 증명원 한부, 취업 성공 패키지 한부, 수료 확인서 또는 재기 캠프 수료증, 고용보험 자가이력 내역서, 재직증명서, 통장 사본, 개인정보 수집이용 제공 동의서를 준비를 하셔서 희망리턴 패키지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희망리턴 패키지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면 돼요. 희망리턴 패키지 홈페이지는 아래 상세 내용에 메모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각 지자체에서도 비슷한 사업 지원이 있는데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 자영업 지원센터에 업종닥터가 있습니다. 위 희망리턴 패키지 지원 사업과 취지 및 목적은 비슷하지만 일부 내용이 다르다는 점이 있습니다. 아직 지원 사업은 공고 전이기 때문에 19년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150만원의 폐업 지원금이 지원이 되며 희망 리턴 패키지보다 50만원 정도 적은 비용이네요. 하지만 원상 복구 비용뿐 아니라 사업장 이전 비용까지 폭넓게 지원이 된다고 하니까 어떤 게 본인에게 맞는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원상 복구 비용 지원을 산정할 시에는 평당 지급 한도를 두지 않고 실제 소요되는 원상복구 비용의 공급가액을 기준으로 지원이 되기 때문에 사업장의 경우에는 훨씬 유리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 또한 시장상권진흥원의 폐업 및 업종전환 지원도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시행하는 폐업 지원 사업은 철거 지원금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재기장려금 또는 기술훈련 비용 중 한 가지를 지원받으실 수 있는데 재기장려금은 최대 150만원 이내이고 기술훈련 지원금은 최대 100만원 이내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부산, 제주도 등 지자체별 다양한 지원 사업을 운영 중에 있는데 지원 대상의 지원 범위 요건이 상이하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지원 제도를 활용할지는 본인의 사정을 잘 고려해서 신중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어떤 지원 제도를 통해서 신속하고 안정적인 재기에 성공할 수 있을지를 꼭 살펴보시고 실행에 옮겨서 폐업지원금과 재기지원금 등의 지원 제도를 현명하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폐업지원금과 서로 중복 지원은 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